65편. 자, 우리 기도갑니다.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주여 모든 민족아 주께 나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기어 싸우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가까이 오는 자가 주의 알게 하심으로 주의 성전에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라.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는 주의 띠를 따로 세우시며 성령으로 띠를 띄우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을 사는 자가 주를 두려워하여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땅에 물을 넉넉히 형통하게 하시고 담대로 부드럽게 하시며 무쌍에 복을 주십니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주의 사는 자들은 기쁨으로 소리를 지르나이다.
다같이 시작. 초장은 양떼로 옷 입혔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으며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아멘. 자, 본문에 있는 내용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땅에서 행복하게 사는 그런 모습에 대한 꿈을 그리고 또 신앙적 고백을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절 시작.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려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그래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서원이라고 하는 것은 함부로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위급한 상황, 큰 질병에 걸렸거나 문제가 있을 때 이 서원의 기도는 응답이 빠르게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서원이라고 하는 것을 했으면 반드시 지켜야 된다. 지키지 않을 때는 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서원은 가장 빠른 응답을 가져올 수 있지만 상당히 조심해서 해라. 근데 여기에 보면 하나님이 드러나는 그런 일들을 자랑하기도 하지만은 그래서 이 응답을 받은 거죠. 하신 일에 응답을 받고 난 다음에 사람들이 이제 그 약속을 지킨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2절 시작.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오니이다. 왜 그럴까? 기도를 들어줬다는 거죠. 우리가 피그미족까지라도 어떻게 보면 신의 대상을 찾고 있죠. 신의 대상을 찾으면서 이제 간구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분명한 사실은 기도를 들으시는 주를 찾아야 되겠죠. 우리 주인을 찾아야 되는데, 기도를 들어주시는 주인을 잘못 찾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분명한 그 하나님이 진정한 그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고, 예수 그리스도 외에 그 범신론적으로 찾아가는 것은 그것은 진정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 분이 않는 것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을 이 향해서 부르짖고 간구하는 모든 것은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을 우리가 찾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3절 시작. 죄악이 나를 이겨 싸우니 우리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다. 이 다윗은 죄악을 자기가 이겼다라고 하는, 이 죄악을 자기가 이겼다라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죄악이 오히려 다윗을 이겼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지 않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죄와 싸우면 져요. 100번 싸우면 100번 다 집니다. 죄를 이길 수 없어요. 또 원수 마귀와 싸워서 우리가 승리한다는 그런 보장은 상당히 희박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원수 마귀를 이기는 것이고, 예수님 이름으로 우리가 죄 사함을 받는 것이고, 예수님 이름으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이지 우리의 힘으로는 이길 수 없다. 그래서 이 다윗도 죄악이 나를 이겼다 그랬어요. 죄악이. 근데 죄악이 이 다윗을 이겨서 그럼 망연자실할 거냐? 절망좌절하고 낙심하고 한탄하고 이제 끝났다라고 할 것이냐? 아니라는 거죠. 이 죄가 나를 이겼지만 이 죄의 악을 사해 주시는 분이 계시다. 누구다? 하나님이다. 그래서 이 죄악을 사해 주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다시금 일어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허물이라는 거죠. 허물, 죄라는 것이. 자, 4절 시작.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다. 가까이, 하나님과 가까이 사는 것. 사실 좋은 사람과 가까이 사는 것 행복이기도 하고, 또 좋은 사람과 일을 하는 것도 굉장히 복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람과 환경과 조건이 좋아도 더 중요한 건 하나님과 가까이 살아셔야 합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것이 진정한 복이다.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5절 시작. 우리 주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다. 그래서 땅 끝, 바다 끝 모든 것에 주관자가 누구냐? 하나님이시다. 근데 일어난 일들을 하나님 응답하신다. 이제 구체적으로 합니다. 6절 시작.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세우시며. 그러니까 천지창조에 대한 부분을 이제 이 다윗은 인정하는 거죠. 7절 시작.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유까지 진정시키시나이다. 뭐 세우시기도 하셨지만 창조하시기도 하셨지만 그 일어난 일들에 대한 부분들을 다 또 진정시키고 질서정연하게 하나님께서 정돈하게 할 수 있다. 이렇게 했어요. 8절 시작. 땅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여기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예비하셨다. 그래서 예비. 예. 이러한 것들을 다 사람을 위해서 예비하셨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태어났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먹고 마시고 사는 모든 것들을 예비하셨다. 그런데 왜 우리가 예비하신 그 넉넉함을 찾지 못하느냐? 이 하나님이 예정된 것을 길을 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정된 길에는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풍부하고 부족함이 없어요. 영혼이 잘된 같이 강건한 그런 삶을 살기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다 예정돼서. 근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길을 가랬어요. 감정의 길, 우리의 지식의 길, 우리의 그 생각의 길. 자꾸 우리의 길을 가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새로 길을 만들어 자꾸. 그러니까 우리가 길을 만들다 보니까 굉장히 힘들잖아요. 새로운 길을 만든다는. 근데 우리가 어떤 길을 가야 돼? 예수님이 우리에게 예정된 그 길을 찾아가야 돼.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길을 다 예정해 놓았어요. 자녀에게도 예수님의 길을 예정해 놓았고 손자 손녀에게도 예수님의 길을 다 예정해 놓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잘 그 영적으로 구분을 잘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만들어 놓은 그 길, 이 여호와 이레라고 하는 이런 예수님이 준비해 놓은 그 길을 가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영적인 삶을 좀 안 살면 깜빡하면 엉뚱한 길을 가서 막 후회하고 잘못된 사람을 만나고 상처 준 사람 만나고 잘못된 일을 선택하고 또 괴로워하고 고통하고 잘못된 습관을 갖게 하고 막 이런 부분 때문에 삶이 엉망진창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시 예수님 안에 회개하고 통회하고 자복하고 또 기도하게 되면 또 예수님이 예정된 길을 가서 편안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의 다윗도 예비하신 후에, 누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후에, 그러니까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예비하신 후에 일어난 일들이 진정한 행복이다라고 표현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길이 아니라 예수님이 예정된 길을 찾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1절 시작. 10절 시작. 주께서 밭고랑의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자, 여기 밭고랑의 물을 누가 대느냐? 하나님이 대주신다는 거죠. 여기 농촌에 와서 사람들과의 보편적인 대화를 해보면 사람이 아무리 뭐 이 물을 대고 그다음에 막 물을 주고 그래도 이 성장률이 좀 낮다는. 근데 비가 1시간 2시간만 확 오면 이 물을 많이 댄 그것보다 몇 배 더 낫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뭐냐? 밭고랑 밭 이랑의 모든 부분도 이 물을 대는 것도 이 하나님이 대서 곡식을 자라게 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생각할 때 비가 소중하니까 빈님, 인격체를 붙여 빈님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빈님이 아니라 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만은 굉장히 비를 높여주고 하죠. 그래서 사실 우리가 먹고 마시고 살게 하는 모든 것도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땅에 농사하는 모든 부분도 하나님이 허락하여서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11절 시작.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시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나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띄었나이다. 자, 모든 것이, 그러니까 우리가 땅에 사는 동안에 할 일이 뭐냐? 감사죠. 눈을 뜨게 하는 것도 감사하고 숨을 쉬는 것도 감사하고 볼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 그리고 이것이 우리에게는 대단히 당연한 일들이죠. 눈을 뜨고 보고 먹고 마시고 걷고 당연한 일이죠. 그런데 지구상에는 지금 어느 순간에 일어나지 못하는 사람도 있고, 눈을 떴는데 보이지 않는 사람도 있고, 일어났는데 걸음이 못 걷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일어났는데 입맛이 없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일어났는데 숨을 못 쉬는 사람도 이 지구상에 있어요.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눈을 뜨고 숨을 쉬고 말을 하고 듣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걸을 수 있다는 것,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은혜다. 또 여러분, 우리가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에게 기도할 수 있다는 것, 누군가는 새벽에 일어나고 싶었는데 일어나지 못하는 그런 환경이 있을 테고, 또 일어나고 싶었고 교회를 가고 싶은데 몸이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갑자기. 그런 경우도 얼마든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대. 그러면 그 반대급부로 생각해 보면 감사한 거죠. 감사한 거예요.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에게 예배드리고 기회가 있다는 것.
심방을 하고 또 주변에 많은 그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사람과 전화를 해보고 또 이 지인들과 전화를 해보면 몸이 불편해서 교회 못 나오는 사람들 그런 얘기합니다. 목사님, 내가 좀 더 건강했을 때 교회에서 좀 더 기도를 많이 할걸요. 봉사도 많이 할걸. 내가 다리가 성할 때, 눈이 밝을 때 더 교회 가고 성경을 많이 볼걸. 너무 후회가 됩니다. 그래. 이미 지났거든요. 그런 시간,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안 올 것이냐? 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때 올 수도 있지만 그 날이 오기 전까지 최선을 다해야 돼. 그리고 우리는 이 땅에서 건강하게 살다가 천국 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3절 시작. 초장은 양떼로 입혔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으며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이 행복이죠. 그런 일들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아픔을 생각하지 말고 건강을 생각하시고, 죽음을 생각하지 말고 영생을 생각하시고, 고통을 생각하지 말고 기쁨을 생각하셔야 합니다. 왜? 우리는 예수님이 예정된 길을 가고 있는 사람이에요. 혹시 약간 잘못된 길로 갈지라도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회개를 통해서 주님이 예정된 길을 오늘도 한 발 한 발 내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